당뇨 있으신 분들, 발에 작은 상처 하나만 생겨도 크게 악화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작은 물집이 궤양이 되고 궤양이 감염으로 번지고 심하면 발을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만 실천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발 궤양 예방 루틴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매일 5분이면 충분합니다. 당뇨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만 쉽게 정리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섹션 1. 문제 제기. 왜 당뇨발이 위험한가? 먼저 당뇨발이 왜 위험한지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발이야 뭐 대수냐 하고 생각하시는데 당뇨 환자에게 발은 정말 조심해야 할 부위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 통계를 보면 당뇨 환자의 15%가 평생 한 번 이상 발궤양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발궤양이 생긴 환자 중 20%가 결국 발을 절단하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숫자인지 아시겠죠? 10명 중 12명은 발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이 중 대부분이 예방 가능했던 경우라는 겁니다. 조금만 더 일찍 발견하고 조금만 더 관리했다면 막을 수 있었던 일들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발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가 될 겁니다. 섹션 2. 원인 분석. 당뇨발은 왜 생기는가? 당뇨발이 생기는 이유를 정확히 알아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뇨가 발에 미치는 영향 3가지. 첫째, 신경이 손상됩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발의 감각신경이 서서히 망가집니다. 이걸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라고 해요. 감각이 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발에 상처가 나도 잘 모릅니다. 뜨거운 것을 밟아도 못 느끼고 신발이 불편해도 못 느껴요. 작은 돌멩이가 신발 안에 들어가 있어도 모르고 하루 종일 걷다가 집에 와서 보면 발바닥이 헐어 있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아야 하고 바로 알아차릴 텐데 당뇨 환자는 감각이 없어서 모르는 겁니다. 둘째, 혈액순환이 떨어집니다. 당뇨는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특히 발처럼 말단 부위의 혈관이 먼저 막혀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처가 나도 빨리 낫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상처를 치유할 때 혈액을 통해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거든요. 그런데 혈액이 제대로 안 가면 상처가 계속 벌어지고 세균이 침투하기 쉬워집니다. 셋째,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당뇨 환자는 혈당이 높으면 백혈구 기능이 저하됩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의 경비병이에요. 세균이 들어오면 싸워서 없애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혈당이 높으면 이 백혈구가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그래서 작은 세균 감염도 쉽게 크게 번지는 겁니다. 악순환의 고리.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무서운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작은 상처 감각이 없어서 모름 계속 자극받음 상처가 커짐. 혈액순환 안 돼서 안 나음 세균 감염 면역력 약해서 빠르게 번짐 궤양 괴사 절단. 이게 실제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찢어졌겠지 하고 넘어가는 상처가 결국 큰 문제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매일 발을 관찰하고 깨끗하게 관리하고 작은 이상도 빨리 발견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섹션 3. 해결 방법 마이너스 당뇨발 예방 5분 루틴. 이제 가장 중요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딱 5분만 투자하세요. 이 5분이 여러분의 발을 지킵니다. 첫째, 매일 발 체크 1분. 아침이든 저녁이든 하루 중 정해진 시간에 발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어디를 봐야 할까요? 발바닥 가장 중요합니다. 굳은 살, 물집, 갈라짐, 붉은 반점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발가락 사이 곰팡이나 짓무름이 생기기 쉬운 곳입니다. 벌려서 꼼꼼히 보세요. 발가락 각 발가락의 위쪽, 아래쪽, 옆쪽을 다 봅니다. 작은 상처도 놓치지 마세요. 뒤꿈치 갈라지기 쉬운 부위입니다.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거나 갈라진 곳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발등, 신발에 눌린 자국이나 붉어진 곳이 있는지 봅니다. 잘 안 보이면 발바닥은 직접 보기 어렵죠. 작은 거울을 바닥에 놓고 발을 올려서 보세요. 가족에게 부탁해서 봐달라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것들을 찾으세요. 색이 변한 곳 빨갛게 붓거나 검게 변하거나 하얗게 된 곳, 갈라진 곳 작은 갈라짐도 궤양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상처 긁힌 자국, 물집, 까진 곳, 붓기 한쪽 발만 유독 부었거나 신발 자국이 깊게 남아있으면 주의. 냄새 이상한 냄새가 나면 감염일 수 있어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메모해두세요. 사진을 찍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따뜻한 물로 깨끗하게 씻기 2분. 발을 매일 씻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물 온도 체크. 너무 뜨거운 물은 절대 안 됩니다. 감각이 둔해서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손목 안쪽으로 먼저 온도를 확인하세요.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온도계가 있다면 37, 40도가 적당해요. 어떻게 씻을까요? 부드러운 비누를 사용하세요. 향이 강하거나 자극적인 비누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
손이나 부드러운 수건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때밀이나 솔은 쓰지 마세요. 발가락 사이사이를 잊지 말고 씻어주세요. 여기가 세균이 가장 잘 생기는 곳입니다. 발목, 발등도 깨끗이 씻으세요. 물기 제거가 핵심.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물기가 남으면 피부가 불어서 트고 세균이 번식합니다. 부드러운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이 물기를 제거하세요. 문지르지 마세요. 특히 발가락 사이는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수건을 발가락 사이에 넣어서 물기를 완전히 없애세요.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해도 되지만 온도는 차갑게 해야 합니다. 뜨거운 바람은 화상 위험이 있어요. 셋째, 보습제 바르기 30초. 발 피부가 건조하면 쉽게 갈라지고 갈라진 틈으로 세균이 들어갑니다. 어떤 보습제를 쓸까요? 향이 적고 자극이 없는 보습제를 선택하세요. 바셀린, 세타필, 유세린 같은 제품이 좋습니다. 당뇨 환자용 발 크림도 있으니 약국에서 추천받아보세요. 어디에 바를까요? 발바닥 전체에 얇게 펴바릅니다. 뒤꿈치는 특히 건조하니까 조금 더 두껍게 발라주세요. 발등에도 가볍게 발라줍니다. 중요! 발가락 사이는 절대 바르지 마세요. 발가락 사이에 보습제를 바르면 습해져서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발가락 사이는 건조하게 유지하는 게 원칙이에요. 넷째, 좋은 신발 양말 신기 1분. 신발과 양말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발 선택 가이드. 꽉 끼는 신발은 절대 안 됩니다. 발을 압박하면 혈액순환이 더 나빠지고 상처가 생깁니다. 신을 때 발가락 끝에서 1cm 정도 여유가 있어야 해요. 안쪽에 딱딱한 이음새가 있는 신발은 피하세요. 발에 자국이 생기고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쿠션이 좋은 운동화가 가장 안전합니다. 새 신발을 살 때는 오후에 사세요. 오후가 되면 발이 약간 부어서 정확한 사이즈를 알 수 있어요. 신발을 신기 전에 손을 넣어서 안에 돌멩이나 이물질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집에서도 신발 신기. 집에서 맨발로 다니거나 슬리퍼를 신으면 상처가 나기 쉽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밟거나 가구 모서리에 부딪히거나 문턱에 걸려 넘어질 수 있어요. 집에서도 편한 운동화나 실내화를 신으세요. 양말 선택 가이드. 두툼한 면 양말이 가장 좋습니다. 나일론 양말은 통풍이 안 돼서 습해지기 쉬우니 피하세요. 양말에 구멍이 나거나 고무줄이 너무 꽉 조이면 바로 버리세요. 하얀색 양말을 신으면 출혈이나 분비물을 빨리 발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양말은 매일 갈아 신으세요. 다섯째, 가벼운 발 운동 1분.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간단한 운동입니다. 발목 돌리기 10회. 앉아서 한쪽 발을 들어 올립니다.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10회 돌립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10회 돌립니다. 다른 쪽 발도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이 운동은 발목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발가락 벌리기 10회. 발가락을 쫙 벌렸다가 오므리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발가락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입니다. 발바닥 마사지 20초. 손으로 발바닥을 부드럽게 주물러줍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 부분을 꾹꾹 눌러주면 혈류가 좋아집니다. 골프공이나 테니스공을 발바닥으로 굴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발 들어 올리기. 누워서 다리를 벽에 기대거나 앉아서 발을 의자 위에 올립니다. 50분 정도 발을 심장보다 높게 올리면 부기가 빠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섹션 4. 사례 and Q&A. 이런 증상은 바로 병원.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즉시 병원 가야 하는 증상. 발이 빨갛게 붓는다. 염증이 생긴 신호입니다. 특히 한쪽 발만 갑자기 붓거나 빨개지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상처 주변이 뜨겁고 아프다. 감염이 진행 중이라는 뜻입니다. 48시간 이내에 치료받지 않으면 빠르게 악화될 수 있어요. 고름이나 진물이 나온다. 이미 세균 감염이 된 상태입니다. 절대 집에서 짜거나 만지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피부가 검게 변한다. 혈액순환이 안 돼서 조직이 죽어가는 괴사의 신호입니다. 응급 상황이에요. 발 감각이 급격히 떨어진 느낌. 신경 손상이 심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신경과 진료가 필요합니다. 상처가 2주 이상 낫지 않는다. 정상적인 상처는 2주 안에 호전됩니다. 그 이상 가면 전문 치료가 필요해요. 악취가 난다. 감염이 심하게 진행됐다는 신호입니다. 절대로 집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민간요법이나 인터넷 정보만 믿고 버티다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실제 환자 사례. 사례 1. 작은 상처를 방치한 경우. 65세 남성 환자분이 발바닥에 작은 물집이 생겼어요. 뭐 별거 아니겠지 하고 그냥 지내셨는데 일주일 후 물집이 터지고 궤양으로 커졌습니다. 다행히 그때 병원에 오셔서 치료받고 회복하셨어요. 이후로는 매일 발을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셨고 3년째 재발 없이 잘 지내고 계십니다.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작은 상처를 무시한 게 정말 후회된다. 진작 관리할 걸 이셨어요. 사례 2. 꾸준한 관리로 예방한 경우. 70대 여성분은 발이 자주 갈라지고 건조했어요. 당뇨 진단받은 지 10년 넘으셨거든요. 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5분 루틴을 알려드렸고 매일 실천하셨습니다. 특히 씻고 말리고 보습하는 걸 철저히 하셨어요. 3개월 만에 발의 갈라짐이 거의 사라졌고 피로감과 발 통증도 크게 줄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안 했을까 하며 후회하셨어요. 자주 묻는 질문 Q&A. 질문 1. 발톱은 어떻게 관리하나요? 답변: 발톱은 일자로 자르세요. 둥글게 자르면 내향성 발톱이 생길 수 있어요. 발톱이 너무 두껍거나 변색됐다면 족부 전문의에게 맡기세요. 손톱 깎기보다는 발톱 전용 가위를 사용하는 게 안전합니다. 질문 2. 굳은 살은 어떻게 하나요? 답변: 절대 스스로 칼이나 가위로 자르지 마세요. 상처가 생길 위험이 큽니다. 전문가에게 맡기거나 부드럽게 줄로 갈아내는 정도만 하세요. 질문 3. 겨울에 발이 차가운데 어떻게 하나요? 답변: 전기장판이나 핫팩을 직접 발에 대지 마세요. 화상 위험이 있어요. 두꺼운 양말을 신거나 담요를 덮는 게 안전합니다. 섹션 5. 핵심 요약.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당뇨발이 위험한 이유 3가지. 감각 저하, 혈액순환 장애, 면역력 약화. 예방 5분 루틴. 첫째, 매일 발 체크, 상처, 갈라짐, 색 변화 확인. 둘째, 따뜻한 물로 씻기, 물기 완전히 제거. 셋째, 보습제 바르기, 발바닥만, 발가락 사이는 금지. 넷째, 좋은 신발 양말, 쿠션 운동화, 면 양말. 다섯째, 발 운동, 혈류 개선. 바로 병원 가야 하는 증상. 붓기, 빨갛게 변함, 고름, 검게 변함, 악취. 핵심 메시지. 이 5가지만 매일 실천해도 당뇨발 위험이 70% 이상 줄어듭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하루 5분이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발을 지킬 수 있는 건 여러분 자신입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알려드린 내용만 꾸준히 해도 당뇨발 궤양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당뇨 있으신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혹시 더 알고 싶은 질환이나 관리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를 위한 발 운동 심화편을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